수학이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사실 수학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계산을 하거나 쇼핑할 때 가격을 비교하거나 요리를 하며 레시피를 따를 때에도 수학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기초부터 쉽고 재미있게 수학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숫자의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연수는 일, 이, 삼처럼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입니다. 그리고 정수는 이 자연수의 영과 음수를 포함합니다. 유리수는 분수와 소수를 포함하며 예를 들어 일, 이와 영, 아보가 이에 해당합니다. 무리수는 피나 이처럼 끝없이 이어지는 소수를 뜻합니다. 이 모든 수를 합치면 실수가 나오는데 실수는 정수, 유리수, 무리수가 합쳐진 개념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숫자를 이해하는 것이 수학의 출발점입니다. 다음은 사칙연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칙연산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식을 계산할 때는 괄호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 곱셈과 나눗셈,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을 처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삼 플러스 이 엑스 파이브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여 삼 플러스 십을 하게 되고 그 결과는 십삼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미니 퀴즈를 드립니다. 십 투 엑스 삼의 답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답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분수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한번 피자를 나눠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피자의 조각을 나누는 것이 바로 분수의 개념입니다. 에잇 캣분 절반을 의미하고 삼, 사는 사 등분 중 세 개를 뜻합니다. 이 분수를 소수로 변환하면 에이트는 영 점 오, 삼, 사는 영, 칠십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분수와 소수 간의 변화는 수학적 자신감을 높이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 도형의 기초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도형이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탁자는 사각형이고 시계는 원으로 표현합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x 높이 이로 구할 수 있으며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x 세로, 원의 넓이는 피알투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수식을 활용하여 피자 크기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원의 넓이 계산으로 이어지는 재미있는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통계 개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평균은 데이터의 합을 개수로 나눈 값으로 정의되며 그래프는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 점수 평균은 팔십오 플러스 구십 플러스 구십오, 삼으로 계산하면 구십 점이 됩니다. 이렇게 수학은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방정식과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을 쉽게 느끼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